명탐정 코난 시즌 9 그 첫 번째 이야기.
뭐라고요? 정원석이 죽었다고? 아니, 어떻게 된 겁니까? 그 사람이 죽을 이유가 없잖아요.
설마 그럴 리가. 사건의 실마리를 쥔 정원석이 갑작스럽게 자살을 하다니. 이건 분명 뭔가 잘못됐어.
법정의 대결, 목격자는 검사. 진실을 둘러싸고 펼쳐지는 법정 대결이 곧 시작됩니다.
뭐지?
지금 뭐 떨어지는 소리 났었죠? 제가 들은 건 어딘가에 퍽 하고 부딪히는 소리랑 털썩하고 뭔가가 떨어지는 소리, 또 달그락거리면서 뭔가가 굴러가는 듯한 소리였어요.